안녕하세요, 뚱치입니다. 1년 전에 올린 춘하추동 영상 보시고 많은 분들의 피드백을 받았었는데 진정으로 저의 판단이 올바른 판단이 맞았었나 궁금해서 다시 한번 재방문해 보았습니다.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전 또 갈 겁니다. 이날은 웨이팅이 있었지만 회전율이 굉장히 빨라서 5분 정도 기다려서 입성했습니다. 역시나 수많은 사인들이 있고요. 오늘 저는 만두랑 물밀면 보통, 비빔 곱빼기로 시켜보았습니다. 음식은 거의 5분도 안 돼서 바로 나왔습니다. 기다린 사이에 따뜻한 육수로 입맛 돋우고 먹어보겠습니다. 카메라를 들고 한 손으로 비빔밀면을 섞으니까 좀 답답해 보이는 감이 있긴 합니다만 잘 비벼줬습니다. 물밀면도 아차 하고 바로 가위로 잘라서 잘 비벼줬습니다. 당연히 비비기 전에 물밀면 육수만 따로 먹었는데 제 입맛에는 그 특유의 한약재의 향과 어우러져서 역시나 너무 맛있었습니다. 네, 비빔밀면도 어느 밀면집이랑 견주어도 전혀 밀리지 않았고 전 중간중간에 들어가 있는 이 가자미가 참 특이하니 맛있고 중독성이 있었습니다. 밀면집에서는 만두가 없으면 되게 아쉽죠. 만두도 같이 꼭 곁들여 먹어줬습니다. 춘하추동은 댓글 중에 호불호가 참 많이 갈리는 집이었는데 제 생각에는 물밀면에 특유의 한약재를 넣은 듯한 그런 향 때문에 그러지 않나 싶습니다. 정말 그런 맛을 싫어하신다면 어쩔 수 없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다시 가보아도 단언코 밀면은 춘하추동이 가장 맛있었습니다. 오늘도 시원한 밀면이 땡기실 때 부산의 춘하추동 어떠신가요? 그리고 비빔밀면 드실 때 물밀면 냉육수 살짝 섞어 드시는 거 절대 잊지 마시고요. 그럼 다음에 또 다른 맛집과 함께 돌아오겠습니다. 뚱치 구독하셔서 부산 맛집 정보 많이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.